자, 1월 31일 금요일입니다. 오전 생방송 바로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뭐 오늘까지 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래도 오전 방송은 꼭 듣고 쉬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실 시장이 뭐 오늘 뭐 그렇게 큰 변동성이 뭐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곤 있습니다만 또 뭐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연휴 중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연휴 동안에 있었던 딥시크 관련된 이슈가 또 존재를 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있어서는 반도체 관련주들 추가적인 조정, 그죠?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연휴 만약에 뭐 보내고 계신다고 하시면 그냥 관망 정도 하시고요. 그죠? 뭐 무리하게 신규 매매 안 할 겁니다, 오늘. 그 정도만. 특징 뉴스들 다음 주부터 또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2월달 또 어떻게 또 방향 잡으셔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짚고 좀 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clears throat> 오늘 같은 경우에는 특징 뉴스들만 간단하게 짚어보고 그래도 좀 봐야 될 종목들 몇몇 종목들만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 정도 체크하시고 오늘 좀 편안하게 좀 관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폭으로 조정이 나왔다가 어느 정도 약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마저도 하락폭을 다 만회하지 못했기 때문에 뭐 크게 의미 있는 반등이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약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 다우는 0.3% 상승, S&P 500도 0.5%, 나스닥도 0.2%, 요 정도만 좀 상승이 나왔고, 일단 중요한 것은 이 계속해서 나오는 이 딥시크 관련된 이슈이죠. 그죠? 딥시크 관련된 이슈들, 그죠? 중국에 굉장히 화제가 되면서 딥시크가 미국에 직격적으로 강타를 했습니다. 전 세계 1등주, 전 세계 대장주인 엔비디아가 하루만 17%가 급락이 나왔었죠. 자, 물론 다음날 바로 일정 부분 뭐 반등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그죠? 9% 정도 반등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저렴한 이 AI 모델 개발 방식이 지속적으로 확산된다라고 하면 엔비디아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그죠? 비싼 칩이 불필요해질 수 있다라는 관측 속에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죠? 다만 또 이러고 난 다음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뭐가 나오냐요. 항상 또 악재가 다시 나오죠. 그죠? 딥시크 충격. 자, 알고 보니 중국 깡통 뭐 AI 또 악재 비슷한 내용들이 조금씩 나왔습니다. 일단 뭐 이렇게 뭐 호재성 기사와 악재성 기사가 지속적으로 공존하는 상황 속에서 급락도 나왔고 약반등도 나왔기 때문에 시장은 혼조세가 보여줄 수밖에 없죠. 국내 증시 마찬가지입니다. 장 초반은 당연히 좋을 수가 없죠. 그죠? 그동안에 좀 일부 강세를 보이던 몇몇 종목들 혹은 단기적으로 약조정을 받던 뭐 반도체 관련 이슈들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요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린 또 여기서 더 다음에 좀 수급을 예측을 해본다라고 하면 미중 무역 분쟁 관련주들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었지만 오늘 한 번 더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그렇죠? 당연히 이어질 수 있는 수급은 미중 무역 분쟁 희토류 관련주들이다. 이 정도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적으로는 뭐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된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뭐 테슬라도 마찬가지로 6월 미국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또 다시 한번 좀 출시한다는 소식과 함께 로봇 자율주행 같이 지속적으로 수급 유입 보시면서 방향 좀 체크만 하는 하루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관망하시고요. 큰 수급보다는, 그죠? 연휴 기간이기도 하고 연휴 기간 동안에 또 큰 이슈들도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수급 정도만 체크하시고 본격적으로 2월달 다음 주 시장을 이제 수급을 좀 준비한다라는 느낌으로 그렇게 시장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지금 현재 시각 기준 코스피 코스닥 동시호가로는 뭐 1%대 정도 약조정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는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clears throat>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 그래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몇몇 종목들 그래도 조금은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일단 무역 분쟁은 사실 뭐 최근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수급이 강한 모습은 못 보여줬습니다. 그죠? 약조정 나오다가 반등이 나왔었고, 유니온도 마찬가지죠. 조정 나왔다가 21선 부근 조금 이탈했다가 다시 받쳐주는 수급 들어왔고요. 티플렉스도 마찬가지로 21선 부근 조금 이탈했다가 받쳐주는 수급 정도만 거래 없이 들어왔습니다. 상보는 그 안에서 이제 또 흑연 테마주죠. 그죠? 흑연 테마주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수급 유지는 조금은 상대적으로 좀 부족한 상황인데, 흑연 관련주도 미중무역 분쟁 계속해서 얘기 나온다라고 하면 충분히 다시 한번 또 테마 순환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세 가지는 좀 세트로 인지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유니온, 티플렉스, 상보. 그렇죠? 뭐 현재 시각 기준으로는 크게 크게 동시호가 큰 상승 출발할 것으로는 아직까지는 예측이 되어지진 않고 있기 때문에 오늘 수급 보시면서 만약에 내가 미중무역 분쟁 관련 종목들 없다라고 하면 크게 무리가 아닌 어느 정도는 조금 저가성 메리트가 있는 그런 종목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니온과 티플렉스, 유니온 머티리얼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상보까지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 종목 추천은 신규를 좀 안 하려고 했는데 일부 종목들 그래도 오늘 뭐 시장 뭐 약세를 보이고 혼조세를 보이겠지만 일부 개별주 정도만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개별주 두 종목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G. 뭐 건설 관련 종목이죠. 그죠? 최근에 굉장히 좀 거래량도 좋고요. 21선 부근에서 조정 나왔다가 다시 바로 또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추세 변곡점이고 이 종목이 추세를 유지하고 단기적 변동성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오늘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개별주 추천을 좀 한 종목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G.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항공우주 관련주 루미르까지 오늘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우주항공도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기대되는 테마 중에 하나이죠. 그죠? 뭐 테마성 종목들 많지만 일단 루미르 정도 한 종목 대장주격으로 움직일 수 있는 요 종목 정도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크게 종목 추천 안 합니다. 요 정도만 보시고 테마 수급 다음 주를 준비하는, 그죠? 연휴를 또 아직까지 또 즐기고 계신 분들 많을 겁니다. 오늘 시장 자체가 그렇게 탄력적이지 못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뭐 약조정이 나오더라도 코스피는 2500포인트 부근만 버텨준다라고 하면 1월달 급상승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시장지수 및 테마 순환 계속해서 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700포인트까지 아직 어느 정도 좀 여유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천천히 시장 보면서 세부 수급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오전 8시 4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연휴 중이실 텐데 오늘 뭐 출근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오늘 푹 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오늘은 관망하시면서 천천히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실시간으로 또 소통방 통해서 안내 나갈 테니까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